삼월 단순한 해설보단 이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한 거니까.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하는 수능국어 무료 인강 박민석입니다. 얼마 전에 삼월 학평이 있었죠. 독서는 다들 쉬웠다고 하기도 하고 실제 데이터도 그렇길래 문학만 해설하고 넘어가야지 했는데 가장 무서운 상황은 이게 아닐까요? 남들 다 쉽다고 하는데 나만 어려웠던 경우. 제가 어려움을 많이 느꼈다는 게 아니라 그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려요. 내가 잘하면 왜 잘하는지 뭘 잘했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못하는 상황이 갑자기 찾아오면 대처할 수 있기도 하고 또 더 잘해지는 방법 또한 그것부터 출발할 테니까요. 그리고 또 내가 못하면 뭘 못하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공부양이 부족해서, 기출의 회독수가 부족해서, 혹은 올바른 글을 읽고 얻어야 하는 깨달음에 내가 아직 이르지 못해서, 이런 막연한 이유들이 분명히 아닐 거거든요. 내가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 잡아내시고요. 또 남들은 다 하고 있는데 내가 못하고 있는 거 또한 잡아내세요. 그러면 잘해줄 수 있을 겁니다. 생각 같이 해보자고요.
구독, 좋아요.
간단하게 이비에스 기준 등급컷부터 준비했습니다. 등급컷만 보면 꽤나 어려웠던 일반적인 시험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죠? 근데 오답률 탑 파이브를 살펴보면 실제로 문학이 세 문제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독서는 다른 시험에 비해 좀 쉬웠다? 라고 보는 건 뭐 맞는 것 같습니다. 독서가 그 자체로 어떻게 쉽겠습니까? 처음 보는 어려운 글을 읽고 그 다음 문제를 푸는 건데 어렵긴 어려운데 아마 상대적으로 쉬웠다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왜 쉬웠냐 이거죠. 얘는 실제 플러스 그냥을 포함합니다. 쉬웠던 이유 말고 쉬웠다고 하는 이니까 진짜로 쉬워서 쉬웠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그냥 쉬웠다고 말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점수는 안 나왔지만. 일 번 지문이 잘 읽혔다. 지문이 눈에서 막 튕겨나가는 그런 순간들이 많이 없었을 거고요. 읽으면 음, 뭔 말인지 알겠네 하는 지문들이 꽤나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러고 문제를 틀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 친구들은 쉽다는 거에 가려진 꼭 해야 됐던 어떤 포인트들, 필수 행동들, 그런 것들이 누락된 채로 문제 풀러 갔을 겁니다. 그리고 문제 풀고 틀렸죠. 그런 다음에 생각합니다. 실수. 지문은 읽을만 했는데 문제풀이에서 실수가 있었어. 이런 생각을 하고 덮어놓고 끝낼 거예요. 실제로 쉬웠던 친구들은 괜찮은데 그냥 쉬웠다고만 인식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다시 한번 살펴볼 만한 시험은 맞을 겁니다. 일 번은 그렇고요. 이 번 킬러 지문 꼽을 수 있나요? 저는 못 꼽을 것 같아요. 딱히 없었다. 킬러 문제라고 할 만한 보기 문제가 있었나? 없었고, 그리고 또 과학 지문을 다루고 있는 그 마지막 보기 문제 있잖아요. 바로 그 보기 문제의 전 문제랑 똑같은 걸 물어요. 거기서 했던 행동을 하면 두 문제가 스르륵 풀리는 그런 순간이죠. 심지어 그건 지문에서 약간의 혼동을 유발하게끔 써놨기 때문에 만약에 잘 훈련이 돼 있던 친구들이라면 그거에 따른 행동을 했을 거고, 그럼 두 문제가 그냥 공짜죠. 어려웠던 보기 문제가 딱히 존재하지 않았다. 그래서 킬러 지문, 킬러 문제가 다 없었죠. 실제로 쉬웠던 거 아니야? 네, 상대적으로는 쉬웠다니까요. 삼 번 지문 읽기에 필요한 필수 행동. 맨날 제가 수업하는 내용이네요.
이걸 의식하지 않고도 자동으로 이미 하고 있는 학생들이 실제로 있다. 많이 필요했거든요, 행동들이. 근데 엄청나게 어려운 느낌을 안 받은 채로 자연스럽게 그걸 해낸 겁니다. 그래서 얘는 실제 이유에 해당하게 되죠. 자연스럽게 했다면 그들은 점수도 잘 나왔고 쉬웠다 라고 말할 겁니다. 문제는 여기가 되겠죠. 나만 어려웠던 이유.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어려웠나요? 저는 충분히 학생 입장에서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시험은 맞아 라는 생각은 들었거든요. 첫 번째, 독서론 관련 첫 지문이 나오죠. 어려움을 느낍니다. 혹은 아, 요즘 독서론 좀 빡세게 나오네 느꼈어요. 근데 그 다음 바로 생각해요. 에이, 그래도 독서론이니까. 자기가 느낀 지문에서 요구한 행동이 있다면 손으로든 머리로든 해야죠. 근데 안 합니다. 왜? 독서론이니까. 그러면 일 번 혹은 이 번을 틀려요. 그럼 완성되기 시작해요. 뭐가? 남들은 다 쉬우는데 나만 어려운 시험. 이. 완성되는 첫 퍼즐이 맞춰지죠. 두 번째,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면 저도 안 시켜요. 근데 읽고 당연히 해야 되는 추가적인 이해를 위해 해야 되는 행동, 혹은 지문에서 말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무언가 자연스럽게 안 됩니다. 근데 이것도 없죠. 못하면 배워야 되는데, 훈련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안 하고요. 학습되고 훈련됐다고 쳐. 은연중에 알았다 쳐. 일부러 해야 되거든요. 왜? 자연스럽게 안 되니까. 근데 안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 그냥에 해당하는 사람이 되죠. 읽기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문제를 틀렸네? 근데 여기서 좀 이것까지 느꼈다면 좀 나아요. 아, 지문 읽기가 잘못됐나? 예, 네, 잘못됐어요. 빠졌어요, 많은 것들이. 그러면 점수 안 나왔을 겁니다. 이 번 해결하는 법은 당연히 학습하고 훈련해서 내 걸로 만든 다음에 일부러 그런 행동들을 해서, 물론 머리로든 손으로든 해서 내 머리에 일반적인 그냥 자연스럽게 읽었을 때 그 사람과 비슷한 이해도를 완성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문제를 잘 풀겠죠. 안 되어 있다면 해야 될걸요? 세 번째, 유독 적절한 것을 묻는 문제 있잖아요. 그게 많이 나왔고 보기 문제에도 그게 많이 나와서 나름의 어떤 나 혼자만의 킬러 문제를 만들어 버렸을지도 모르겠어요. 이 적절한 것 묻는 문제의 특징은요, 제대로 안 풀면 틀리고 나서 내가 왜 틀렸나도 몰라요. 납득도 안 가고 끝끝내 이해된 상태를 만들지 못한 채 오답노트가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도 생기죠. 적절한 것 문제는 적절하지 않은 것 문제랑 다르게 풀어야 합니다. 그게 선택 과목이든 문학이든 독서든 말이죠. 요 일, 이, 삼 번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가, 만약에 나만 어려웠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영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내용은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자료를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해봐야 되는 지점을 좀 많이 형성해드리는 그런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넘어가 볼게요.
구독, 좋아요.
나만 어려웠던 이유 첫 번째죠. 이게 독서론의 첫 번째 내용이란 말이죠. 여러분들 자료 다운받아 한번 보세요. 제 의자가 이 부분을 가리고 있으니까요. 유발되는 행동이 느껴지시나요? 안 느껴진다면 아마 학습도 안 돼 있고 훈련도 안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별한 행동이 준비돼 있어야 됐다라기보단 혼동을 얘가 유발하고 있다. 그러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혼동을 제거해야겠죠. 왜? 지금 읽을 때도 약간의 혼동이 생기는데 문제 풀 때는 더더욱 생길 거고, 실제로 혼동이 약간이라도 있게 글을 썼다면 그거 가지고 문제를 낼 가능성은 굉장히 굉장히 높을 테니까요. 혼동이 유발됐던 순간은 이거죠. 뭐를 포함한다. 처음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어요. 근데 이러한 자기 규제를 이용하는 지적행위로 이게 있는데 한 번 더 난리칩니다. 이렇게 상위 인지 중 하나인, 또 하나 얘는 독해 과정 조정은 인지 조정의 일종으로 요구된 노력이 뭘까요? 혼동을 제거하기 위해 한 번 더 읽는다든지 아니면 손으로 그 관계를 정리할 수 있게 무언가를 쓴다든지 했어야죠. 그런 다음에 혼동될 가능성을 제거하고 포함 관계를 다 인지한 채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갔어야죠. 그러면 일 번 문제가 우스웠을 텐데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얘도 독서론 첫 지문인데요. 두 번째 문단이에요. 요구된 노력이 있었거든요. 언제 요구됐다고 딱 전 생각이 드냐면 여기부터죠. 한 번 더죠. 뭐였는가? 필수 행동을 많이 학습하고 훈련을 뭐 저와 함께하는 친구들은 많이 한 번호 붙이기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이러면 이 문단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 번 문제를 이걸로 푸는 거였죠. 했냐 이거죠. 하면 첫 번째 더 쉬워졌을 것이다. 두 번째 절대 안 틀렸을 것이다. 진짜 만약에 이 번 문제 틀렸다면 이 행동이 비어서 틀렸을 겁니다. 왜? 자연스럽게 안 된다는 증거거든요. 그럼 일부러 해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던 행동이면 저도 좋겠습니다. 근데 안 됐다면 일부러라도 했어야 됐다. 취지는 이해가 되고 있을까요? 그냥 읽어보는 거죠. 그 다음 제가 다음에 말씀드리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됐는지를 보세요. 처음엔 되게 어려운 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멈춰놓고 읽었나요? 뒤에 내용이죠. 먹이를 얻으려면 아래 칸만 필요하다는 것을 아는 듯이 불필요한 행동을 알아서 제거한 뒤 먹이를 획득했다. 이걸 보자마자 전 훈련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했죠. 앞정보와 연결하기. 연결해서 전 써놨습니다. 모방하지 않았네. 이렇게. 이걸만 보고 모방하지 않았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는데 위에 모방의 정의는요. 새로운 행동이나 선천적이지 않은 행동을 관찰하여 행동 그 자체를 복제한다. 관찰과 학습을 필수적으로 포함한다 라고 했는데 학습에 대한 언급은 딱히 나와 있지 않지만 관찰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행동 그 자체를 복제해야 하는데 제거했죠? 그러므로 모방하지 않았다고 했고요. 그 다음 행동을 따라했다. 뭐든 간에. 왜? 했기 때문에 따라했다. 그게 바로 복제죠. 그래서 인간은 모방을 했으나 고등지능 동물로 나와 있는 요 녀석은 모방을 하지 않았다 라고 처리했어요. 연결해서 이해한다, 붙여 읽는다, 유기적으로 독해한다, 이런 것들 아닌가요? 자연스럽게 되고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겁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안 되면 일부러 했어야 됐던 내용의 가장 기본적인 버전, 기초적인 내용일 거예요. 쉽죠?
읽어보세요. 그리고 뒤에 나올 행동을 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거죠. 머리로 자연스럽게 됐다면 베스트. 자연스럽게 안 됐으면 일부러라도 했어야 됐다. 어우, 뭐가 많죠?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유전자 전달과 마찬가지로. 근데 뒤에 유전과는 구별되는, 말씀드리고 싶은 행동은 이런 거예요. 이건 뭐 필수 행동으로 학습하는 내용은 아니지만 혼동을 얘가 유발하더라. 그리고 유발된 순간을 알아요. 엄청 헷갈리는 건 아니지만. 지문 지금 읽을 땐 정신 차리고 있기 때문에 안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문제 풀 땐 헷갈릴 가능성이 있죠. 혼동의 가능성은 제거되어야 한다. 그 제거는 내가 해야 한다. 때문에 뭐가 마찬가지고 뭐가 구별된다는 거야? 한번 멈춰서 정리하면 되게 쉬워요. 그 다음부터 나오는 건 싹 다 유추라는 방식으로 글을 쓰고 있죠. 물론 이 글쓴이가 썼다기보단 도킨스와 뒤에 있는 사람 블랙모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요. 비유적인 내용을 먼저 말한 다음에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을 나중에 하고 있죠. 그래서 그걸 비유관계의 대응을 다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야 완벽하게 연결을 확인할 수 있고 문제에서 어려운 걸 물어봐도 다 쉽게 답할 수 있으니까요. 이는 맨 마지막 문장, 인간 개체가 행위자가 아니라고 보는 입장이다. 그럼 뭐라고 보는 건데? 운반체에 불과해, 숙주에 불과해 라고 보는 것이다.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게 엄청 쉽게 바뀌어요. 할 일을 다 하면요. 말씀드립니다. 자연스럽게 됐다면 더할 나위 없다. 근데 자연스럽게 안 됐고 일부러도 안 했다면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다. 그 문제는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심각한 문제로 바뀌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지문이었습니다. 요 세 번째 비문학 지문의 특징은 문단별로 유발되는 각각의 행동을 다 차례차례 하면 문제에서도 그 행동들에 대해 되게 뭐랄까 성실하게 물어보죠. 성실하게 물어보면 그거에 따라 난 그 일을 했으니까 답할 수 있어 로 답하면 문제가 다 풀리는 그런 구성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것들끼리를 서로 연결해서 무언가 심도 있는 혹은 하나를 관통하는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하는 이런 순간은 없었던 지문인 거죠. 얘는 첫 번째만 봅시다. 요구됐던 건 이거죠. 처음에 계약금 어쩌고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대금을 중도금이라고 한다. 두 번째 돈의 종류가 나와요. 이때 처음 유발된 겁니다. 어, 앞에 돈이랑 뭔 차이지? 근데 아직 뭐 모르겠다면 뒤에 내용을 읽으면 되죠. 중도금이 지급되면 계약은 일방적으로 해제하지 못한다. 어? 앞에서 일방적 해제 어쩌고 나왔던 것 같은데? 자연스럽게 앞이랑 뒤는 이런 차이가 있어. 착착착착 정리가 되면 크, 너무 좋죠. 근데 안 됐다면 어? 아까 일방적으로 해제? 아까는 됐다고 했는데 뭐지? 연결해서 둘의 차이점 정리하세요. 물론 공통점부터 정리해야 되니까 비교 대조를 확인해라 라고 말씀드리겠죠. 그 다음은요. 남은 대금인 잔금 얘까지 보면 아, 이 문단은 세 가지 돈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그 세 가지 돈의 내용만 정리하면 어려울 건 없었어. 확실하잖아요. 이랬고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 다음 얘. 얘는 뭐 괜찮았네요. 그럼 요거다 요거.
대놓고 이래요. 연결을 안 하면 문제 틀리게 냈던데요. 이거 문제 나왔잖아요. 등기 권리자는 등기부에 새롭게 권리자로 오르게 되는 이를, 등기 의무자는 원래 권리자로 기록되어 있던 이를 가리킨다. 그 다음 매수인과 매도인이. 전 이걸 보고 출제자를 이렇게 느끼죠. 귀엽다. 지문으로 나에게 문제를 내네? 그럼 기꺼이 문제를 풀면 되죠. 아직 문제를 안 봤지만. 뭐예요? 매수인과 매도인이 각각 등기 권리자인지 의무자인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했나요? 그 다음에 매수인이 매도인의 이래요. 그럼 한 번 더 바꿔치기 해놔야죠. 문제 이거 안 나왔냐고요? 살펴보시면 그대로 나왔을 겁니다. 근데 그건 와 이런 걸 내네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지문에서부터 엄청나게 티내고요. 그 행동을 안 하면 그게 안 하는 게 이상한 상황이 돼요. 말씀드리지만 자연스럽게 됐다면 일부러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안 하고 외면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맨날 비문학 수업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할 수 없는 친구들과 함께하며 일부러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었는가, 언제 유발됐고 우린 어떤 행동을 하면 됐는가, 요것들을 가지고 훈련하는 수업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행동의 개수가 많으면 훈련하라고도 안 합니다. 그냥 독해력을 키워야지 이렇게 말하죠. 근데 지금까지 제가 했던 행동들이 다 다른가요? 다 앞이랑 연결해서 내용 혼동 제거하는 그런 일들밖에 없잖아요. 훈련할 수 있습니다. 못하던 사람도 자연스럽게 안 돼? 괜찮아요. 결과는 똑같이 맞출 수 있어요. 그게 국어 비문학의 어떤 매력이라면 매력인데 여러분은 못 느끼겠죠. 저도 잘 못 느끼긴 합니다. 대놓고 할 일 주잖아요. 하면 문제 풀리던데요. 마지막 지문입니다. 잔소리도 좀 막바지를 향해 가겠죠. 일 문단 어렵던데요. 그죠? 읽고 해야 됐던 행동들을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뭐 이해를 위해 해야 되는 행동들이겠죠? 문제 나오더라고요. 처음에 이렇죠? 용해도가 있는데 과포화 상태는 그걸 넘어선 거다. 근데 과포화가 되면 원래 자리인 그 포화 상태로 돌아가려고 할 것이다. 근데 뒤에 결정화라는 게 있는데 포화 상태의 혼합물이 과포화 상태가 되어 용질이 고체 입자로, 아니 과포화 상태가 됐으면 연결, 포화 상태가 돼야지. 근데 고체 입자로 석출되는 것으로 이러네요. 왜 석출될까요? 포화 상태가 될 건데 같이 일어나겠죠. 여기서 할 일이 좀 필요했습니다. 근데 좀 다른 지문보다 되게 명확하게 딱 연결돼서 무조건 이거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이런 관련이 있겠네 하면서 지문을 읽고 지문을 읽으면서 조금 더 선명해지는 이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근데 첫 번째 문제의 선택지로 바로 등장하더라고요. 그 다음 결정화 공정이라고 합니다. 어 결정화 공정? 앞에서도 뭐 결정화 어쩌고 했던 것 같은데 혼동 제거. 결정화는 그런 건데 결정화 공정은 뒤에 내용 이게 다예요. 아, 입도가 작은 고체 입자를 얻을 수 있다고? 입도는 크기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결정화 공정은 약물의 생체 흡수율을 높여야 하는 제약 분야 등에서 사용된다. 왜? 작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냥 고체 입자가 어때서가 아니라 작아야 하니까. 그게 생체 흡수율을 높이는 것과 관련이 있나 보죠. 했나요? 읽어보세요.
아우, 자연스럽게 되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요. 머리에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분자 간 거리가 정리가 되고, 그 다음 아, 자유롭게 이동하는 건 거리랑 이런 연관이 있는 거네 알게 되고, 그 다음 비례 반비례 정리가 되고, 이러면 뭐 더할 나위 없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고체 입자의 입도를 조절할 수 있다. 일문단과 연결해야 됩니다. 입도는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작아야 한다. 근데 압력을 높이면 이렇다. 근데 조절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입도는 작게 해야 되는데 압력이 클수록 작아질까 아니면 작을수록 작아질까? 아, 참 모르겠네. 근데 아마도 초임계를 사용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압력이 클수록 아마 작게 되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면 맞지 않을까요? 되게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었던 문단인데 덜 얻었을 확률이 높을 겁니다. 뒤에 읽고 부랴부랴 이해해서 문제 풀었던 그런 기억이 있진 않나요? 그 다음은 어때요? 연결됐던 순간은 이때던데요. 반용매라는 건 이런 거구나. 근데 어! 반용매인데 용질을 왜 안 녹이는 거야? 뭐야? 아까 녹인다고 했는데 압력을 높이면 더 많은 양의 용질을 녹일 수 있어. 초임계 어쩌고. 초임계가 녹인다 했는데 뭐야? 아, 구별돼야 되는구나. 그 다음 반용매를 혼합물에 첨가하면 반용매는 용매와 섞이고 용질은 고체 입자로 석출된다. 이게 유발됐던 첫 번째 순간이고, 이게 너무 어려우면 여기서라도 했어야 돼요. 왜 석출되는가? 뭐랑 연결해야 될까요? 일 문단과. 아, 과포화는 포화로 가면서 그만큼이 아마 석출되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여기서 절대 용질을 녹이진 않는데요. 그래서 용해도가 백에 삼이라면 뭐 자주 사용하는 거지만 틀리지 않는 예시들기라고 하죠. 숫자로 예를 들어보는 거예요. 갑자기 이백에 삼이 돼서 이 용해도가 굉장히 여유 있어지는 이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겁니다. 왜? 용질을 녹여서 용매의 양 자체가 늘어나는 그런 일은 없을 거거든요. 근데 용매와는 섞인대요. 섞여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음, 근데 석출된대요. 석출된다는 건 아마도 잘 있던 애를 과포화 상태를 만든다는 게 아닐까요? 그래야 석출이 되겠죠. 뭐가 되면서? 포화 상태가 되면서. 과포화 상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가 막 이런 식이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려면 갑자기 용질이 많아지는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용매가 변할 수 있는 여지가 나와 있네요. 어떻게? 반용매랑 용매가 섞인다. 아, 섞여서 없어지나 보다. 섞여서 글로 가나 보다. 용질을 데리고 있는 애의 양은 줄어드나 보다. 여기서 처음 만들었어야죠. 혹은 여기서 그 내용을 부랴부랴 알아도 됩니다. 반용매가 용매와 섞이면서 포화될 수 있는 용질량이 줄어드는 것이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포화될 수 있는 어 백분의 삼이었는데 갑자기 몇이 되는 거죠? 십분의 삼이 되면서 난리가 나는 거죠. 포화될 수 있는 용질량이 줄어들어서 과포화가 된다고 하잖아요. 십분의 삼이 되면 얜 백분의 삼십이 된 것과 같으니까 이십칠이 떨궈줘야겠네요. 단순 숫자로 본다면. 그게 고체 입자로 석출된다 라고 보면 적절한 이해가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배경 지식은 전혀 없습니다. 무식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글에 써있는 내용을 종합하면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겠죠.
적출되는 용질의 양은 처음에 채운 혼합물의 양이 같다면 그 농도에 의해 정해진다. 농도가 클수록 많이 나오겠네요. 왜? 뺏기는 만큼, 용매를 뺏긴 만큼 나오게 될 테니까요. 애초에 있는 것들이 많을수록 많이 나오게 되겠죠. 똑같은 양을 뺏어간다면 말이죠. 이런 거? 유발됐던 행동인 것 같은데요. 아, 헷갈리더라고요. 헷갈리는데 모든 혼동을 제거하는 거는 좀 상상을 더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예 정비례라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농도가 높으면 용질 분자수가 는다고 했잖아요. 분자수가 백 개고 열 개라고 해봐요. 농도에 따라. 그럼 결정핵이 만약에 열 개가 모여야 만들어진다면 얘는 열 개고 얘는 한 개가 모이겠죠. 그러면 하나의 결정핵이 모일 수 있는 분자수는 열 개고 열 개라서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상태가 아닌 거예요. 정비례가 아니라 되게 많으면 엄청나게 많은 결정핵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백 개가 있으면 백 개 만들 수 있고 열 개가 있으면 두 개밖에 못 만드는 뭐 이런 상황. 다섯 개가 될 거고 얘는 한 개가 될 테니까 이때 입도가 작아지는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죠. 중간을 짐작해야 돼서 좀 어려웠는데 나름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정리 정리 정리만 한다면 나름 할 수 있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가지고 문제가 진짜 많이 나오죠. 왜? 갑자기 작아지게 된다라고 해서 갑자기 반비례를 얘기하는데 그 반비례는 내용을 따라가다 보면 엄청난 반비례로 갑자기 바뀐 것이 아니라 앞에 내용 그대로인데 이 순간만 다른 항목이기 때문에 반비례가 됐던 이런 거였거든요. 이 혼동을 혼동이 바로 됐다까진 모르겠지만 이따가 헷갈리겠는데는 느끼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서 내용 정리한 다음에 아, 이렇다는 거구나. 아, 이따가 헷갈릴 뻔했네 하는 건 내가 제거하고 끝내야, 지문 읽기를 끝내야 문제 풀 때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자연스럽게 되면 엄지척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안 되면 일부러라도 했어야 됐는데 일부러도 안 하는 건 무슨 심보죠? 틀리겠다는 마인드인가? 에. 문제 풀다가 부랴부랴 되는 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언제나 될 수 있게 하려면 지문에서 애초에 요구됐던 모든 것들을 해내야만 합니다. 익숙하지 않다면 배워서 알고 훈련해서 내 걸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분명히 필요할 거고요. 얘는 뭐 추가적인 것들이니까 보시고요. 마지막 잔소리는 적절한 것 문제 푸는 방법. 선택지 먼저 보지 마세요. 무조건 나의 답을 먼저 만들어라. 이건 답을 만들겠다는 마인드로 가다가 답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답 만들기까지는 실패했지만 아는 게 느는 그런 상황까지만 갈 수도 있습니다. 뭐든 좋아요. 선택지 먼저 보기 전에 내가 지문 읽고 생각하는 과정이 길어야 합니다. 기준이 있어야 판단을 하죠. 근데 일 번을 읽는 순간 기준 없이 본 게 되거든요. 그럼 그게 내 기준 형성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건가? 아닌가? 만 하게 되고 바보가 돼요. 먼저 만든 게 있어야 돼요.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걸 모르면 덮어놓고 추론형 문제가 나왔어, 이런 이상한 결론을 내게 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애초에 문제는 적절한 걸 묻거나 적절하지 않은 걸 묻습니다. 그러면 적절한 건 문제에 맞게 문제풀이만 했다면 딱히 어려움 없이 아마 결론이 났을 거라는 거예요.
기억에 근거하여 디귿이 니은을 반박하세요. 아예 나의 반박의 내용을 만드는데 그게 막연해도 돼요. 얼마나 막연해도 되냐면 친구한테 설명도 못하겠고 글로도 못 쓰겠어. 괜찮아요. 가지고 머릿속에 품은 채로 내 막연한 생각을 구체화해줄 수 있는 선택지를 딱 보면 그게 답입니다. 이 부분을 읽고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위에는 가지문이고 밑에는 나지문이긴 했습니다. 애초에 할 일을 다 하면 이거였어요. 이 전제로 일 번, 이 번이라는 점을 까는구나. 근데 뒤에 봤더니 밈은 모방에 의해 뇌에서 뇌에서 전달됨으로 뭐야? 이 번이라고 말했던 걸 다시 반박했고요. 그 다음 인간 뇌의 특정 신경세포 다발이 연결되어 밈을 구성한다는 것이다. 구체적 단위를 설명하기 어렵다고 했는데 구체적 단위를 설정했죠. 아, 이 번, 일 번 순으로 비판을 했구나. 끝. 이미 비판을 알아요. 그리고 기억과 관련짓는다고 했으니까 연결하면 아, 이 특정 신경세포 다발을 거울 뉴런이라고 하면 기억과도 관련지은 내용이 되겠구나. 끝이에요. 그러면 그게 일 번으로 손들고 있잖아요. 물론 적절한 건 문제인데 나의 답을 만들 정도의 어떤 걸 주지 않는, 발문에서 그냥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물을 때도 있어요. 오차를 줄이려면 언제나 시도하시면 됩니다. 시도하고 실패하면 받아들이고 그냥 푸시면 돼요. 그래도 손해는 없어요. 시간 손해도 별로 없어요. 근데 그냥 적절하지 않은 것처럼 똑같이 풀면 손해가 엄청 큽니다. 선택지를 먼저 읽는 순간 혼동이 그냥 막 펼쳐지고 그 다음에 그냥 혼동되는 와중에 하나를 찍어서 풀잖아요. 그 다음 나중에 오답노트가 안 돼요. 이건 왜 틀렸는데 이것도 맞지 않나요 선생님? 이것도 이렇게 보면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좀 의미 없는 질문만 하게 되는 순간이 막 펼쳐지게 되니까 조심해 주시고 생각해 주시고 준비해 주세요. 다르게 풀어주세요. 제발. 여기까지가 마지막 잔소리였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학은 좀 많이 어려웠고 좀 문제가 되는 이상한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 같이 살펴보는 다음 영상 돌아오는 걸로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긴 영상이 됐네요. 결과적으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삼월 단순한 해설보단 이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